안동지역 20개 시민단체가 연대한 안동시민 식수지키기 범시민연대는 오늘 길안천 취수장 건설 중지와 공사 승인 취소를 요구하는 민원 청구서를 제출했습니다. 안동시가 어떤 입장을 밝힐지 주목됩니다. 조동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환경단체와 종교계, 농민회, 예술계 등 안동지역 20개 단체가 길안천을 지키기 위해 하나로 뭉쳤습니다. 길안천 취수장 건설 저지 및 안동시민 식수 지키기 범시민연대는 오늘 안동시청에서 길안천 취수장 건설 중지와 공사 승인 취소를 요청하는 성명서를 낭독했습니다.
길안천 취수장 건설 공사의 즉각적인 중단을 강력히 요청하며 안동시는 우리의 민원을 근거로 수자원공사의 즉각적인 공사 중지를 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안동시 길안면과 임하면을 중심으로 시민 1000여 명이 서명한 길안천 취수장 건설 중지 진정 민원을 접수시켰습니다. 5인 이상 다수 민원으로 접수됐기 때문에 해당 부서장과 시장의 결재를 거쳐 일주일 이내에 공식적인 답변이 전달됩니다. 범시민연대 측은 길안천 공사 중지에 그치지 않고 길안천에 맑은 물이 흐를 수 있도록 길안천 지키기에 지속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단체가 모여서 길안천을 살리기 위해서 공사 중지 요청과 함께 더 나아가 길안천을 살리고 자연하천으로서의 그 역할을 다할 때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길안천 문제가 불거지자 오는 14일 수자원공사 관계자가 안동을 방문해 길안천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안동시가 수자원공사와 적극적인 재협상을 통해 길안천 보전 방안을 모색해 주기를 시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동진입니다.